정확한 시세 분석과 신뢰 있는 업무 처리로 부동산 거래를 안전하고 책임있게 중개해 나가겠습니다. 최신 시설과 다양한 편의사항을 골고루 갖춘 건물입니다. 밝은 조명시설과 대형마트의 통로처럼 넓은 복도, 방문객 신원 확인과 방범을 위한 디지털 제어 장비, 햇볕이 잘 드는 넓은 창, 중문을 설치하여 주거 공간의 독립성과 개인의 프라이버시 보장, 일상생활과 수납에 필요한 다양한 종류의 가구, 빌트인으로 마감되어 있어 편리하고 실용성이 높은 주방 가전, 완벽히 화장실과 구분이 되어 편의성이 뛰어난 독립형 샤워 부스, 현대 일상생활에 필요한 다양한 종류의 근린 편의시설이 주변에 많이 있습니다. 자세한 정보와 기타 매물 문의는 언제든지 연락주세요. 고객이 만족할 때까지 노력하겠습니다.